티아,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오늘은 제 자전거 기변 새로운 팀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올해부터는 YWC Racing 팀에서 활동을 하게 됐잖아요. YWC Racing 팀은 YWC Global이라는 새로운 캄파놀로 수입사에서 이제 창단한 팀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구동계는 캄파놀로 슈퍼레코드 13단 캄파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고, 휠도 보라울트라 캄파 휠을 사용하게 됩니다. 프레임은 아직 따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팀원들이 원하는 프레임을 선택하면은 그걸 제 팀카 캄파놀로 도색으로 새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도그마를 고른 팀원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Cervelo S5 신형 요게 한번 좀 타보고 싶어가지고 요걸로 고르게 됐어요. 좀 정말 말도 안 되는 지원이긴 하죠. 어제 막 수령을 해가지고 이제 막 이제 변속 세팅이나 캄피 앱에서 변속 세팅 뭐 이런 것 때문에 조정을 해본 상태입니다. 뭐 long term 주기다 실제 사용 후기 같은 경우는 좀 더 나중에 하게 되겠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초호화 장비 지원 지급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협찬 대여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반납을 해야 되는 그런 제품인 거고, 대여 제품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에 있어서 제작하는 데서 따로 뭐 금전적인 지원을 받은 건 없어요. 하지만 팀카 이런 것도 소개한 영상이기 때문에 유료 광고는 따로 표시를 하도록 할 거고요. 찬찬히 한번 자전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전거 전체 풀 샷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Cervelo S5 신형의 프레임 geometry를 가지고 있고, 당연하죠. Cervelo S5를 가지고 도색을 했기 때문이죠. 가운데는 큼지막하게 캄파놀로 로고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크롬 메탈 계열의 약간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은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Cervelo 신형 같은 요 handlebar가 굉장히 특이하죠. 갈매기 모양이 이쪽에 다 뚫려 있어 이쪽으로 바람을 다 통과시켜주는 그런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이 Velion에서 이제 만들어서 제품 판매하는 이 Velion mount, 요게 완전 일체형 마운트인데 굉장히 만듦새가 좋아요. 그래서 딱 일체감 있게 완전히 딱 aerodynamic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 어떻게 장착을 하냐면은 얘를 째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껴놨습니다. 껴놓고 다시 얘를 이렇게 잠그면은 이렇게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죠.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 또 도색 퀄리티는 굉장히 좋네요. 이런 느낌의 안장은 버크 안장을 선택을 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YWC Racing 도색도 이렇게 들어가 있게 돼 있고요. YWC Global 캄파놀로 수입사니까 당연히 이런 이제 데칼 로고 이런 것들을 도색을 하게 됐고, 이쁩니다. 이뻐요. 어떤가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간지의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구동계는 슈퍼레코드 13단, 이제 스램하고 시마노는 아직까지 12단인데 가장 먼저 13단을 출시를 했고, 요 power meter는 무려 SRM입니다. SRM. 이것만 아마 300만원 뭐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슈퍼레코드 13단의 캄파, SRM power meter까지 이제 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 sprocket 굉장히 영롱합니다. 역시 새 거라 그런가 타다 보면 또 굉장히 더러워지겠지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드레일러. 캄파는 확실히 이런 카본 무늬, 카본의 레알 무늬 결 이런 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정말 고급스러움이 묻어있는 이태리 감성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rank arm도 보면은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얼룩덜룩해 보이는데 이게 진짜 카본 결 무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정말 물씬 납니다. 울트라 토크 티타늄 spindle. 아, 이 티타늄 spindle인가 봐요. 그래서 캄파놀로 13단 같은 경우는 저도 아직 써보지 않았고, 뭐 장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한 단이 더 생겼으니까 훨씬 더 촘촘하겠죠. 그래서 제가 sprocket teeth하고 크랭크 chainring teeth를 고를 때 선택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Sprocket만 해도 한 4가지인가 5가지인가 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chainring도 앞에도 52, 36부터 50부터 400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기어비 세팅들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FTP가 좀 더 이제 높은 편에 속하는 동호인이기 때문에 앞에는 5236에 뒤에는 1132 요거를 선택을 했고, 기어비가 좀 더 이제 높은 층을 선택을 했고, 이제 여자분이나 체중이 적게 나가는 라이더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기어비가 낮으면서 더 촘촘한 그런 세팅도 가져가실 수 있고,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게 또 어떻게 보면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thumb shifter가 12단 때 없어졌다가 생겼다고 해가지고 요거 가지고도 변속할 수가 있고요. 기본 이제 이 레버 가지고도 변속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버튼 보이시나요? 요 버튼이 있어서 한쪽 레버마다 레버, 스마트 버튼, thumb shifter 세 가지, 그래서 왼쪽 세 개, 오른쪽 세 개, 총 6가지 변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캄피 앱에서 뭐 다 각종 커스텀이 다 가능합니다. 얘 가지고 내리거나 올리거나, 얘 가지고 앞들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뭐 가민 페이지 넘기거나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세팅들이 커스텀이 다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잡아보면서 정말 자기가 편하게 그런 것들을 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일반 주행 때는 이쪽 여기 이 레버를 통해서 변속을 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레버 쪽에 안 가고 브레이크 쪽만 손으로 잡고 이 thumb shifter를 이용해서 잡으면서 이렇게 탈 수도 있겠고, 아니면 약간 스프린트하는 상황에서 이 드랍 바를 잡은 상태에서도 이 thumb shift 통해서 변속할 수가 있습니다. top을 잡을 때 말고 이 후드 여기 drop을 잡으면서도 변속하기가 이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가 확실히 딱 그립을 잡으면서 thumb shift를 이용해서 변속하기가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스마트 버튼 가지고 이제 앞 derailleur, outer inner를 이제 바꾸는 걸로 세팅을 했고, 이 레버 쪽과 thumb shifter는 뒷derailleur를 up down으로 일단 세팅을 해봤어요. 근데 요건 타보면서 제가 좀 더 이제 변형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래서 변속되는 속도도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 오, 굉장히 빠릅니다. 이런 변속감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휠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또 장기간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휠도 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사실 이제 보라 울트라 휠, 보라 wheelset이라고 하면 이제 옛날 유저분들은 이제 휠하면 캄파 휠이 가장 이제 근본이었잖아요. C23으로 오면서 굉장히 림 무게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내폭 외폭도 챙기고 전체적으로 휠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근데 그런 무게랑 스펙적인 부분 말고도 그냥 베어링 자체의 구름성 그런 것도 좀 궁금한데, 제가 일단 처음 느낌으로 봤을 때는 구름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정숙하고 이제 구름 한번 이렇게 굴려놨을 때 돌아가는 느낌이 이제 새 자전거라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좀 더 많이 타봐야겠죠. 타보면서 느껴봐야겠는데, 구름성이 컬트 세라믹 베어링 허브? 얘는 독자적인 그런 걸 쓰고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래 타보면서, 물론 자전거는 엔진이 가장 중요하지만 이런 장비 부분에 있어서도 이 캄파가 감성 말고도 정말 이 테크놀로지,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얼마나 어떤 차이가 있나 저도 좀 궁금한 부분이고, 한번 보세요. 그냥 방금 이 아우터도 아니고 살살 눌렸죠. 살살 눌렸는데 다른 휠도 이렇긴 하겠지만 굉장히 잘 갑니다. 오. 그래서 한번 올해 좀 몸 바짝 올리면서 날씨가 좀 풀려야지 밖에서 살 텐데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자전거로 하면은 이제 전체 무게를 달아보니까 페달이랑 케이지 mount 요런 걸 다 달고 7.4kg 그 정도 무게가 나왔어요. 그래서 에어로 자전거의 경량템을 아무것도 안 한 거잖아요. 사실 여기가 지금 경량질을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휠도 경량 휠에다가 crank arm도 경량으로 가게 되면은 한 6점 후반대까지 무난하게 이제 떨굴 수는 있겠는데, 저는 당연히 이제 캄파를 수입한 YWC Global, YWC Racing 팀이기 때문에 아마 이 세팅 그대로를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팅 사용해보면서 느끼는 점을 좀 솔직하게 정말 장기간 리뷰를 통해서 한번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 이제 캄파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많이 나가요. 비싸요. 가격이 제일 가장 비싸기 때문에 선뜻 가성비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지만, 이제 가격이 비싼 만큼 감성비라고 해야 될까요? 뭐 아무튼 감성적인 부분과 이탈리안 이제 브랜드 뭐 약간 그런 만족감 충분히 줄 수 있고, 그다음에 퀄리티도 정말 끝판왕인 그런 제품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뭐 유튜브도 하고 뭐 하니까 이러한 좋은 기회도 받게 돼서 YWC 팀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 거니까 구독자분들한테도 감사한 마음이 있겠고, 제가 이제 뭐 올 겨울에는 개인적인 일들이 막 있어가지고 겨우 지금 자전거 거의 못 탔어요. 거의 못 탔고, 이젠 정리가 마무리가 돼가지고 다시 한번 올해 열심히 한번 운동을 해서 올 시즌에도 재밌는 그런 라이딩 영상 만들어 보려고 노력할 테니까 이쁜 마음으로 봐주시고 구독자분들 올 겨울 잘 견뎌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리 날씨가 풀려가지고 좀 필드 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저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